이렇게 뵈면서 <laughs> 차분하고 약간 정적이고 저는 분이라는 인상만 받았었는데 무술을 하는 분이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무술을 하십니다.
무술이요? <laughs>
네.
다 실패, 무술에 도전했다가 실패한 이야기들을. 안녕하세요. 저는 누워서 드라마와 다큐멘터리 보는 걸 좋아하고 또 골목을 슬렁슬렁 다니는 걸 좋아하며 또 그렇게 기운을 차려서 소설을 쓰는 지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신민아입니다. 예, 저는 시와 소설을 쓰고요. 시집 아가씨와 빵, 그리고 경장편 키코게임즈 호모사피엔스의 취미와 광기를 썼습니다. 예, 호모사피엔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소설 쓰는 김선욱이라고 합니다. 어, 저는 최근에 인간들, 인간의 욕망에 대한 이야기를 주로 어, 쓰고 있는데요. 근데 특히 근미래의 과학기술로 어, 실현되는 행복, 그리고 인간들의 욕망이 어떻게 발현될 것인가 라는 상상을 주로 하면서 어, 창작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아카데미 참여해서 굉장히 기뻤고요. 예, 운이 매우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편집자님이라든지 뭐 동료 작가분들 예, 덕분에 이렇게 연말을 예, 평화롭게 맞이하게 돼서 매우 기쁩니다.
아카데미 참여하면서 다양한 활동들을 했는데요. 어, 다른 장르의 예술인분들하고 작품, 제 작품에 대한 이야기도 나눌 기회가 있었고, 라디오라든지 지금 하고 있는 인터뷰 등 같은 새로운 경험도 할 수 있게 돼서 지역에서 혼자 사실 창작 활동만 하고 어, 읽고 쓰기만 하다가 이렇게 좀 다양한 활동들을 하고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저도 다른 작가님들처럼 다양한 활동들을 할 수 있어서 그게 가장 뜻깊었던 것 같고요. 개인적으로는 저희 칠월에 이제 이 Young Artist Lab 워크숍을 진행을 했었는데 다양한 장르의 뭐 시각 예술이나 연극하시는 분들, 다양한 분야의 창작자들이 함께 활동하는 시간이 있었어요. 가서는 다른 작가님들이랑 이야기할 수 있는 시간이 있어서 다른 영역에서 활동을 함에도 서로 가지고 있는 불안이나 걱정이 되게 비슷하더라고요. 토로하고 나누는 것만으로도 되게 위로받는 시간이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올해 아르코 활동을 하면서 가장 뜻깊었던 건 그 칠월에 함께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앤솔로지를 통해 소개하는 소설은 어떤 밤 춤을 추던이고요. 아이를 잃은 한 부부가 있는데요. 그래서 도망치듯이 한국을 떠나서 열대의 한 도시에서 삼 년 정도 살다가 이제 다시 한국으로 돌아가야 되는 그 시점에 그 도시를 순환하는 열차를 탄 몇 시간을 다룬 소설이에요. 열차 안에서 음, 풍경들, 그리고 사람들, 그리고 사소한 것들을 만나면서 어, 애써 숨겨뒀던 과거의 상처들을 마주하게 되고, 그래서 이 부부가 함께 어, 서로를 위로하면서 앞으로 나아가자는 이 마음을 먹게 되는 그 과정을 그린 소설입니다.
어, 이번 음, 작품은 제가 최근에 계속 이어오던 작품과 마찬가지로 좀 근미래를 다루고 있는데요. 작품 제목은 퀴르 인간이라고 정했는데요. 퀴르는 프랑스어인데요. 어, 껍데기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가죽, 껍데기 이런 피혁 이런 뜻인데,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욕망이 충족되는 상태를 행복이라고 부르는데 과연 그게 행복일까라는 질문이 좀 들었어요. 그래서 어, 국가나 어떤 집단 혹은 조직에서 만들어낸 것이 아닐까, 어, 내면에서 우러난 자기 안에서 발현되는 것이 아니라 질서와 그 가죽이나 껍데기 등으로 포장되어 있는 것을 행복이라고 느끼고 있는 것은 아닐까 하는 의심을 한번 해보고, 그 껍데기를 한번 스스로 벗어나는 행위를 통해서 어, 본인의 자아를 한 번 더 재발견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에서 제목을 그렇게 지었고요.
네, 저는 이번에 단편 이상하고 평범하며 평범하고 이상한이라는 단편을 예, 수록했고요. 어, 이 단편은 일단 굉장히 날씨가 엄청나게 좋은 토요일에 진행되는 얘기예요. 그런 토요일에 이제 쌍둥이 자매가 어떤 낯선 장소에 가면서 이야기가 진행이 됩니다. 여기에 굉장히 어떤 우연이나 운, 추억이나 어떤 기억들, 미래, 과거, 현재들이 굉장히 어, 뒤얽히는 지점이 이제 제시가 될 거예요. 마냥 어떤 여행이라기보다 여기에 어떤 애도와 또 부동산이 이제 끼얹어집니다. <laughs> 그런 이야기이고요. 그래서 제목 그대로 모든 것이 굉장히 평범하고 이상하지만 또 이상하면서 평범한 그런 것들이 예, 이렇게 얽히는 그런 이야기예요. 네.
저는 이제 앤솔로지에 수록된 이제 다른 작가분들 작품 가장 재밌었던 것은 인트로에 이제 전승민 평론가님 쓰신 글을 읽고 조금 좀 놀랐어요. 서로 다른 이국적인 어떤 음식 재료들을 펼쳐놓고 그거를 굉장히 맛있는 음식으로 만들어낸 것 같은 느낌? 여덟 명의 작가의 작품과 대화를 가지고 어떻게 이런 그 가상의 글과 시공간을 만들어내실 수 있을까 싶어서,
저도 다른 분들 글 중에서도 인트로가 굉장히 인상 깊었거든요. 그다음에 저는 또 이렇게 지영 작가님 에세이나 이런 것들이 되게 인상 깊었거든요. 되게 그냥 이렇게 뵈면서 <laughs> 차분하고 약간 정적이고 저는 이라는 인상만 받았었는데 다른 글들을 보니까 굉장히 막 무술을 하는 분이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laughs> 굉장히 어, 매력적이다 해서 이분을 알아보고 싶은 글이어서 저는 그걸 굉장히 즐겁게 읽었습니다. 네.
무술이요? <laughs>
무술, <laughs> 정말 무술을 하십니다. 네.
다 실패, 무술에 도전했다가 실패한 이야기들을 <laughs> 종합해서 쓴 에세이고요. 저는 에세이가 인상이 많이 남았어요. 그래서 일 년간 활동하면서 옆에서 지켜본 작가님들이 다 이렇게 스며들어서 되게 매력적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작가님들이 쓰신 다양한 에세이를 추천드리고요.
팬데믹 이후에 저를 포함해서 인간들이 조금 자유로워졌다고 생각을 해요. 사회화된 질서 속에서 일방적으로 맺어야 했던 관계들 혹은 그 안에 조직에 속해, 속해야만 했던 조직들이 자연스럽게 벗어날 수 있는 계기가 되었다고도 생각해요. 그래서 반드시 나쁜 점만 있다고는 생각을 하진 않고요. 조금 엔데믹 이후에 고백하자면 휴대폰 번호를 바꿨습니다. 그래서 만나고 싶은 사람만 만나고 어, 하고 싶은 일만 하자라는 생각이 좀 더 생겼던 것 같아요. 엔데믹이 저한테 주는 의미는 자유였던 것 같아요. 네.
엔데믹보다는 약간 팬데믹에 아직 좀 몸이 가 있는 것 같아요. 일단 처음으로 죽음에 대해서 좀 더 생각을 많이 하게 됐던 것 같아요. 어, 한두 달이 건너서 이제 코로나 때문에 돌아가신 분들도 이제, 음, 계셨고, 죽음의 이미지가 이렇게 많이 범람했던 적이 살면서 없었던 것 같아서 그거를 좀 더 생각을 하게 됐고, 그게 근데 또 나쁜 것만은 아닌 게 삶을 좀 더 뻔한 얘기지만 좀 더 소중하게 바라보게 된 점도 있었고, 약간 좀 촌스럽게 <laughs> 말하자면 교훈이랄까? 좀 그런 지점이 있는 것 같아요.
저는 팬데믹, 엔데믹을 떠올렸을 때 음, 키오스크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 사실 저 같은 경우는 키오스크가 굉장히 편한 사람이거든요. 외국에 있을 때 제가 현지 언어가 능숙하지 않았기 때문에 대면으로 주문을 하는 게 너무 어려웠어요. 그래서 키오스크가 있으면 영어도 선택을 할 수 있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오히려 키오스크가 있는 게 좋았고, 한국에 와서도 뭐 키오스크를 잘 이용을 했었고요. 근데 며칠 전에 제가 카페에 갔다가 이제 연세가 좀 지긋하신 할머니들께서 키오스크를 이용하지 못해서 제가 도와드린 적도 있었고, 그런 기억들이 막 떠오르면서 음, 비대면에서 다시 대면의 시대로 돌아왔는데 한축에서는 대면의 비대면의 시대가 열렸다는 생각? 편리하고 좋은 면도 있는데 그 과정에서 분명히 소외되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 제가 기존의 작품을 통해서 이야기를 했던 거는 소통과 연대 뭐 이런 이야기들인데 이 시대에 여전히 이야기되어야 하는 주제 아닐까? 그에 맞게 새로운 감각을 가지고 이 주제들을 소설로 좀 펼쳐내야 되겠다는 생각을 요즘 하고 있습니다.
지역에 있는 도서관을 주로 이용하는 편이고요. 어, 집에서 하는 경우도 있는데 집에는 이제 가족들과 특히 이제 아이들이 저를 가만히 두질 않아서 좀 밖으로 나가는 편입니다. 그래서 특히 조금 구상할 때는 좀 뛰는 편이에요. 주변에 이제 공원이 조금 있어서 원래 뛰는 걸 좀 좋아해서 땀 흘리는 걸 좀 좋아해서 계속 뛰면서 생각을 비우기도 하고 어, 작품에 대한 생각을 좀 하기도 하고 어, 그런 편입니다.
저는 사실 되게 집순이어가지고 집에서 잘 안 나가요. <laughs> 그래서 작업도 거의 집에서 합니다. 작은 집인데 사실 테이블은 여러 개 뒀어요. 그래서 집 안에서 돌아다니면서 해요. 이 테이블 저 테이블, 예, 그렇게 집에서 작업을 합니다.
주로 카페에서 작업을 하는데요. 일단 저는 소음이 있어야지 오히려 좀 안정이 되는 편이라서 집에 혼자 작업을 하면 오히려 더 불안하고 어느 틈에 누워 있더라고요. 스르르 잠들어서 보통은 카페에서 작업을 하는 편이고, 집중해서 이제 작업을 해야 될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 집에서 하는데 대신 음악을 딱 한 곡만 계속 반복 재생을 해서 그때는 스피커가 아니고 이어폰으로 들으면서 작업을 해요. 저는 어, 무제라는 비인간이 인간 사회에서 살아가는 이야기를 지금 쓰고 있고요. 장편, 저도 장편 소설이고 비인간이 인간 세계에 살아가는 동안에 겪어야 하는 어떤 일들, 우당탕탕 소동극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말하는 이유는 제가 말을 해야 쓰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기필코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써내겠다는 약간 저의 다짐 같은 거고, 태국에서 했던 생각들, 경험했던 일들을 에세이로도 한번 써보고 싶어요. 제목도 지금 정했는데 천팔백삼십칠 일의 피사눌록이라고, 제가 살았던 도시 이름이 피사눌록이거든요. 네, 에세이도 한번 써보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네.
네, 저는 이제 사실 등단 이후부터 꾸준히 이제 장편을 써왔는데요. 그래서 사실 초고는 한 삼 년 전에 완성이 됐는데 계속 잡고 있었어요. 그래서 계속 잡으면서 고치고 고치고 어 이제 다른 이제 단편이나 창작 활동하면서 계속 옆에 두고 이렇게 품어왔었었는데 이제 좀 놓아줄 때가 된 것 같아서 올해 말이나 내년 초쯤에 좀 출판을 하고 싶어서 어 지금 최종 마무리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혹시 어떤 작품인지 여쭤봐도 되나요?
뭐 그냥 예, 그런 그런 작품이에요. <laughs>
네, 저도 장편에 대한 로망이 있어서 경장편은 썼지만 뭔가 진짜 장편? 기나긴 뭘 써보고 싶다는 로망이 있고요. 계획이라기보다는 희망에 가까운, 예, 것이지만 어쨌든 그런 생각이 있고, 그 다음에 단편을 쌓아두기만 했는데 그거를 한번 나름대로 배열 배치를 해보겠다는 요거는 계획, 예, <laughs> 있긴 있어요. 네.